케냐에서의 충만한 일정을 마친 선교팀은 십일월 십일일 콩고 킨샤사에 도착했습니다. 충만한 마음으로 도착한 공항에는 세바스찬 선교사님과 킨샤사 만민교회 성도들이 강사 임유영 목사님과 선교팀을 환영해 주었는데요. 오랫동안 기다려온 본교회 주의 종을 향한 킨샤사 성도들의 사랑스러운 모습에 금번 선교 일정에 대한 기대감이 가득합니다.
와, 잠배 아빰볼라 비노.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수진 당회장님께서 늘 기도하고 계십니다.
The senior pastor Sujin Lee is praying always for you all.
날씨가 너무 좋죠? 네. 좋은 일기로 함께해 주실 것이고요. 많은 분들이 치료받아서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입니다.
Amen.
날랑기 비노 민기.
지난 십일월 육일부터 십사일까지 있었던 아프리카 케냐, 콩고 선교 출장. 오늘은 콩고에서의 선교 일정을 전합니다. 콩고에서의 첫 번째 일정은 킨샤사 만민교회 일꾼 만남이었습니다.
Une forte délégation venue de Séoul,
킨샤사 만민교회 및 각 지교회를 담당하는 주의 종들과 일꾼들이 참석한 가운데
Alléluia. Le pasteur du Homme Saint à Kinshasa.
강사 임유영 목사는 당회장님께서 펼치시는 충만한 만민의 사역을 전하며 멀리 떨어져 있어도 당회장님과 만민의 성도들이 늘 마음에 품고 기도하고 있음을 전하였고,
당회장님께서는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겠냐고 물으셨어요.
일꾼들 역시 만민과 하나 되어 더욱 뜨겁게 달려갈 것을 다짐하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었습니다.
Quand nous avons un message très enrichissant, nous en avons plusieurs, plusieurs prédications et plusieurs messages que le bishop lui-même nous a laissés jusqu'à aujourd'hui.
우리는 매우 풍성한 말씀의 공급을 받고 있습니다. 원로 목사님께서 저희를 위해 남겨두신 말씀이었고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Et, et voilà, voilà quoi, c'est ça le, le fondement de notre foi.
바로 이것이 우리 믿음의 든든한 기반입니다.
Bishop Myong, c'est que le souhait du plus profond de mon cœur de voir que l'évangélisation dans notre pays puisse accroître et que cette mission aille encore plus grande et aille encore plus loin pour pouvoir euh, atteindre tout l'espace de notre pays, la R D Congo.
이번에 우리 이미영 목사님의 방문을 통해 제 마음의 소망은 우리나라 콩고의 복음화가 더 크게 확장되고 이 만민의 사역이 더 멀리, 더 넓게 콩고 민주공화국 전역에 퍼지는 것입니다.
De cette mission et le message que j'ai pris.
저는 오늘 들은 말씀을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그리고 선교팀을 이곳에 보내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은혜 받을 수 있게 해주신 이수진 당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Et je bénis aussi le Seigneur parce que notre maman Sunjuli, Révérend Sunjuli a accepté d'envoyer cette délégation parmi nous afin que nous puissions être bénis comme ça.
왜냐하면 당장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으면 오늘 이런 말씀을 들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N'eût été euh, son accord, on n'allait pas recevoir euh, le message pareil parmi nous.
오늘 저녁 저희가 들은 이 메시지를 통해 저희는 영적으로 한국 본교회 분들과도 연결되었음을 느꼈습니다.
Aujourd'hui, nous sommes connectés spirituellement avec la direction générale d'une autre église au niveau de la Corée du Sud. Et je partage cette joyeuse journée avec tous les membres aussi de mon église au niveau de l'Ozone et aussi au niveau de Kinshasa, là où nous sommes.
오늘의 기쁨을 이곳 킨샤사의 모든 성도들과 저희 오전 지교회의 모든 성도들과도 나누고 싶습니다.
다음 날 밤새 내린 비와 두꺼운 구름이 더운 지열을 내려 시원한 날씨 가운데 목회자 세미나가 진행됐습니다. 금번 목회자 세미나에는 만민의 지협력교회 외에도 킨샤사 목회자 협의회 소속 목회자들이 함께했는데요.
Nzambe ya Bishop Jarokli.
샬롬.
강사 이미영 목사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 내용인 십자가의 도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핵심적인 내용이죠. 이번 세미나 또한 여러분이 성공적인 목회를 위해 많은
말씀의 내용 하나하나에 집중하며 경청하는 목회자들의 모습에서 성결 복음에 대한 갈급함과 사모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목회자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성도님들에게 전할 때 참된 구원의 길이 열리도록 또 믿음과 소망이 넘치시기 바랍니다.
강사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해 증거해 주셨고 특별히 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세주이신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희는 네 가지 자격 조건을 들었는데 이는 저희에게 새로운 계시와 같았습니다. 저희는 단순히 설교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을 실천할 것입니다. 저희는 먼저 사람들에게 회개를 외칠 것입니다.
회개를 외치고 죄에서 떠날 것을 가르칠 것입니다. 죄에서 떠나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을 믿도록 인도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중요합니다. 바로 신앙의 기초이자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먼저 주님이 누구신지 알아야 하며 또한 말씀하신 네 가지 조건을 통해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이곳 콩고에도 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유일한 구세주이십니다. 그분을 믿는 사람이라면 그분이 그리스도이시며 육신을 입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알아야 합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이 메시지를 계속 전하여 사람들이 저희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참 구원의 삶을 깨닫도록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중심에 두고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르며 거룩한 삶을 살며 죄를 멀리하는 것, 한마디로 모든 일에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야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저희 교회와 공동체에서 십자가의 도를 더욱 강하게 선포해야겠다는 확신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모든 것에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전해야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무엇을 행하셨는지, 지금도 어떻게 역사하고 계신지를 모른다면 우리는 길을 잃은 것입니다. 말씀이 너무 은혜롭고 큰 힘을 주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가르침의 중심에 두어야 할 주제를 제시해 주셨습니다.
세미나 후 오후에는 은혜를 사모하는 성도들이 함께 모여 콩고에서의 마지막 일정인 치유 집회가 진행됐는데요. 장지연 자매의 링갈라어 찬양으로 성도들이 함께 충만하게 찬양하며 은혜 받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강사 이미영 목사는 치료하는 여호와라는 말씀을 통해 죄를 회개하고 믿음을 갖고 치료받을 것과 올바른 신앙생활을 해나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Though it differs for each person, many people earnestly desire health.
Eh, na bato ebele na mokili oyo, soki otuni bango bakoloba nalingaka nazala na santé malamu, santé malamu.
여러분 중에 이렇게 의심하는 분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If there, from this time, germs and unclean things.
말씀을 마치고 권능의 손수건으로 전체를 위한 기도를 하자 많은 이들이 치료받아 간증했습니다.
Nini sika mama abondeli awa, Nzambe akangoli nga naye kokumisa Nzambe.
Ça fait sept mois.
저는 칠 개월 동안 다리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다리에 뜨거운 열이 느껴지곤 했습니다. 병원에 가면 열감이 사라지고 검사를 해도 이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미영 목사님의 기도를 받고 다시 강한 열을 느꼈고 간절히 기도받을 때 그 열이 사라졌습니다.
사실 저는 팔 개월 동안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교회를 다니긴 했지만 다른 성도님들이 기도할 때도 저는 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마음에 무언가가 느껴지면서 기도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용서하시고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을 느꼈습니다.
Alléluia.
오늘 기도를 받았는데 갑자기 발밑에서 쿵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무슨 일이 벌어진지도 잘 모르겠지만 너무 기뻤습니다. 다니던 병원에서 의사는 제게 뇌졸중이라고 말했어요. 제 주변의 친구 중에는 뇌졸중으로 죽어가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 교회에 온 이후로 하나님께서 저를 건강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저는 왼쪽 옆구리에 심한 통증이 있었는데 기도 중에 그 통증이 더 강하게 느껴지더니 마치 몸이 쪼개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기도해 주실 때 성령의 불이 제게 임했습니다. 기도가 끝난 후 통증이 사라졌고 몸 상태가 좋아졌어요. 몸도 마음도 평안해졌어요.
저는 마치 갈비뼈가 막힌 것처럼 속이 아팠습니다. 아이들이 병원에 가보라고 했지만 저는 병원에 가지 않고 교회에 가서 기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교회로 오는 길에도 갈비뼈가 막힌 듯 아팠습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고 그러자 숨이 잘 쉬어졌습니다.
저는 아파서 집에 있다가 방금 도착했습니다. 몸은 함께하지 못했지만 오는 도중 마음으로는 여러분과 함께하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이곳에 도착했을 때 저는 몸이 떨리고 서 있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도착 후 성전에 들어오니 힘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제 친어머니도 제가 치료될 것이라는 희망을 잃었습니다. 가족들은 저의 장래 계획을 세우기까지 했습니다. 의사들 또한 이천이십오 년 일월이 저의 마지막 일월이 될 것이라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제게 생명을 주셨고 힘을 주셨습니다. 저의 삶 속에서 주님을 더 사랑할 것이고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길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미영 목사님께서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섭리인 십자가의 도를 증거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많은 목회자가 모였다는 것은 그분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증거입니다. 또 성결의 복음을 믿는다는 증거입니다.
저희가 전도하는 이유는 성결의 복음이 집집마다 들어가야 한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이는 가난한 가정에 음식을 주는 것보다 더욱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성결의 말씀이 있고 이 복음이 킨샤사로 시작해서 콩고 전역으로 퍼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만민 사랑해요. 할렐루야. 우리는 새 예루살렘에서 영원히 함께 할 것입니다.
근본 선교 출장은 케냐와 콩고 그리고 아프리카 전역의 많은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다시 한번 성결의 복음으로 무장하고 성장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십오 년 전 원로 목사님이 뿌려놓으신 복음의 씨앗이 든든하게 뿌리내려 아름다운 결실을 맺었고 그 증거들이 더 많은 열매를 맺으며 힘차게 뻗어가는 믿음을 목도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힘차게 나아갈 아프리카 선교를 기대하며 모든 감사와 영광을 아버지 하나님께 돌립니다.